안녕하세요, 운동입니다. 오늘은 플레이트 하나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동작은 플레이트 고블릿 스쿼트입니다. 고관절을 풀어줄 수 있는 웜업 동작으로 활용해보셔도 좋아요. 먼저 어깨 너비보다 1.5 정도 다리를 벌려주시고요. 각도는 10도에서 20도 사이 편한 각도를 잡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플레이트를 가슴 앞에 위치시켜주시고 그대로 마시는 숨에 천천히 고관절부터 뒤로 빼서 일반적으로 흔히 하는 스쿼트를 잡아주실 건데 최대한 앉으면서 딥 스쿼트 자세로 만들어주세요. 무게가 있기 때문에 팔꿈치는 가볍게 허벅지 앞을 눌러주면서 퉁퉁 튕기듯이 가동 범위를 만들어줍니다. 이때 가슴이 굳지 않고 그대로 바짝 붙여주시고요. 10초 정도 계속 유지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홀딩을 해서 코어를 활성화시켰다면 천천히 한쪽으로 기대주면서 무릎을 살짝 앞으로 밀어볼 거예요. 그러는 이유는 발목에 있는 가동성 운동을 위함이고요. 천천히 돌아왔다가 반대쪽도 무릎을 발끝 방향으로 밀어낼게요. 밀어내면서 호흡 유지, 발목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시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이번엔 측면에서 보여드릴 거고요. 마찬가지로 플레이트 안아주듯이 드러내시고 스쿼트 하듯이 천천히 내려가서 깊이 앉아주세요. 팔꿈치 가볍게 올리셔도 좋고 힘을 놓치지 않습니다. 10초 유지합니다. 턱 빠지지 않고 당겨놓을게요. 복부 힘 계속 유지. 좋습니다. 다시 천천히 일어납니다. 발목 가동성 동작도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옆으로 쭉 밀어내면서 발목을 풀어냅니다. 이때 무릎 통증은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다시 돌아오시고 반대쪽으로도 밀어내면서 발목이 스트레칭 되도록 해주세요. 왼발로 해주셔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플레이트 하나로도 고블릿 스쿼트라는 동작을 통해서 발목과 고관절 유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능성 운동은 물론이고 고블릿 스쿼트 동작만 진행한다면 스쿼트 운동까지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동작은 스태거 데드리프트입니다. 마찬가지로 원판 하나만 준비해 줄 거예요. 데드리프트의 변형 동작 중에 하나이고요. 한 발로만 진행하는 것이 특징인 동작이에요. 한쪽 발을 앞으로 둔 상태, 뒤에 발은 가볍게 콕 집어내시는데 앞꿈치에 가깝지 않고요. 뒤꿈치 살짝 뒤에 위치합니다. 가볍게 집어만 주시고 발을 떼셔도 계속 지지할 수 있을 정도로 체중 전체는 강하게 앞쪽에 나와 있는 다리에 실어주세요. 메인이 되는 쪽은 앞쪽에 나와 있는 하체의 뒤쪽 근육 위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판인 여기 구멍난 부분을 가볍게 들어주실 거고요. 가슴을 열어내서 차렷 자세 만들어줄게요. 뒤쪽으로 가볍게 콕 집어낸 부분으로 드러내고 그대로 마시는 숨이 고관절을 뒤로 접어내면서 체중 계속 실어주시고 데드리프트 자세로 내려갔다가 다시 들어서 올라옵니다.
뒤로 밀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체중의 위치는 뒤꿈치에 가깝게 있고요. 플레이트는 자연스럽게 움직여지는데 이때 앞으로 빠지지 않도록 계속 등 근육과 기립근의 힘을 유지합니다. 지금은 하나로 하는 동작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메인이 되는 쪽에 반대쪽에 이렇게 들어서 진행을 해주시면 중심을 조금 더 잡아주는 과정에서 코어가 활성화됩니다. 비틀리지 않도록 그대로 뒤로 밀었다가 일어나셔야 되고 무릎은 항상 발끝 방향입니다. 무릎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무릎은 그 자리 자연스럽게 고관절이 빠지면서 구부러지는 형태가 됩니다. 일부러 구부리지는 않습니다. 다시 천천히 체중 계속 뒤꿈치 유지고요. 때도 유지될 정도로 강하게 한쪽 발만 서서 지지해주세요. 호흡을 마시면서 내려가고 내쉬는 숨이 올라오고 반대쪽 손이 어색하다면 동일한 무게 들어주셔도 좋고요. 가볍게 이렇게 접어서 힌지가 잘 일어나는지 체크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배꼽 납작하게 계속 호흡 넣어주시고 이게 말리지 않게 열어 이번에 반대쪽 가볼 거고요. 마찬가지로 앞쪽에 나와 있는 다리가 메인이 되고 반대쪽은 들어준 상태입니다. 살짝 다른 방향으로도 보여드릴게요. 마시는 숨에 가볍게 뒤로 누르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는 숨에 올라옵니다. 거의 체중을 한쪽에만 싣고 있는 편측성 동작이기 때문에 오른쪽 왼쪽이 다르게 느껴질 수 있고요. 한쪽이 당연히 더 힘들겠죠. 그래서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무릎 방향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플레이트는 옆에 든 상태고요. 어깨 쏟아지지 않고 계속 유지됩니다. 뒷면에서 보시면 지지한 쪽 메인이 되는 쪽의 뒤쪽 둔근이 충분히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리를 이때 너무 펴서 걸게 되면 엉덩이가 많이 늘어나지 못하고요. 자연스럽게 구부러진 형태가 만들어졌을 때 엉덩이 끝까지 늘리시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메인이 되는 쪽의 반대쪽의 무게를 들어 진행하였지만 동일한 쪽으로 들고 진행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 조금 더 타겟되는 부분에 무게가 실리면서 훨씬 더 근육의 힘을 강하게 느껴보실 수 있고 이렇게 비틀어 들게 되면 균형을 잡는 과정에서 코어를 조금 더 강하게 자극해 볼 수 있습니다. 힘 쉬우신 분들은 이렇게 다리 한쪽을 떼서 진행하시면 one leg dead 형태에 가까워지면서 조금 더 강도 있게 집중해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플레이트 하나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운동은 바로 덤벨 로우가 아니죠. 플레이트 로우입니다. 플레이트 로우도 저희가 로우 동작을 할 수 있는데요. 가로로 잡아준 상태를 유지할 거예요. 손가락을 애매하게 걸쳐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잡아서 가로를 원을 만들어 주셨으면 그대로 숙여서 자세를 취해줍니다. 이때 힘 쏙 넣어주시고 이렇게 뒤로 끌어내려서 바른 자세 유지해주시고 이렇게 내려 bent over 자세로 유지해주신 다음에 내쉬는 숨에 날개뼈를 접어내서 로우 형태가 되도록 진행합니다. 조금 더 동적으로 칼로리 소모를 높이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로우를 한 뒤에 올라와 주시면 움직임이 커지면서 칼로리 소모를 조금 더 높여볼 수 있고요. 지속적으로 등 근육의 자극을 집중하고 싶다면 계속해서 플레이트를 복부 가까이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뼈 움직임에 집중해보도록 할게요. 하실 때에는 무릎이 밀리지 않고 바르게 지지된 상태이셔야 되고요. 가슴도 말리지 않고 바르게 펴져 있습니다. 내쉬는 숨에 접고 마시면서 보내줍니다. 보낼 때도 긴장감 풀리지 않고 계속 유지합니다. 지금 원의 형태이기 때문에 새끼손가락 끝까지 제대로 원판을 잡아서 자연스러운 각도로 당겨줍니다. 이렇게 오늘은 헬스장에 사람이 너무 많을 때 원판 한 개로도 충분히 전신운동 효과를 줄 수 있는 세 가지 동작을 소개해드렸고요. 오늘 제가 쓴 무게는 10kg 정도이고 초보자분들은 5kg 정도부터 무게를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판의 무게는 자유롭게 설정해주세요.